짜라라란 짠.
타프를 갖고 왔거든요, 또.
막내.
이쪽으로 와.
막내.
이렇게 하자.
막내.
막내. 아, 그늘 있고 좋네.
민경이가 해놔보니까 약간 다시 전기를 받는 것 같아.
또 좋네.
축하합니다. 축하합니다. 사랑하는 우리 엄마 축하합니다.
생일 축하합니다. 사랑하는 우리 영주 생일 축하합니다. Happy birthday to
몇 년밖에 안 됐어. 몇 년 됐구나?
장어 굽는 남자님 어떠십니까? 장굽남 어떠십니까? 지금 심정이? Good. 말씀을 하지 않으시기로 유명하십니다. 자, 장굽남님의 어머님 어떻게 보십니까?
저희 아들을요?
네.
이 세상에 하나밖에 없는 내 아들. 뭐라고 말을 표현하겠습니까?
네.
그리고 우리 큰딸 주원이, 둘째 딸 우리 민경이.
갑자기?
최고입니다. 최고.
그 방송 체질.
사랑합니다.
예. 장굽남 아버님.
예. 아, 부르셨어요?
아, 갑자기.
무슨 일이에요?
아, 지금 아드님 저런 모습 보니까 어떤 심정이십니까?
아, 그래요. 아, 아주 흐뭇합니다.
아.
그리고 장어를 굽는 모습이 옛날에 제가
<laughs> 아, 네네.
붙였던 그런 모습. 그래서 제가 역시 훌륭한 스승 앞에 그 제자가 있다. 그런 느낌입니다.
네, 아주.
그리고 또 머나먼 또 인천서 여기까지 와가지고 장어를 준비했는데 더욱더 대견하고 우리 그 큰딸 김주원, 둘째 딸 김민경, 또 우리 김민경 부부는 어디였어? 우리 송재민 함께해서 너무너무 즐겁고요. 달을 보십시오, 저도.
정말로 한가위 같이 도도 많고 돌도 많고 우리 가족 이렇게 보냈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우와, 짝짝짝짝. 아빠 청산 유수네.
그게 아니라 이제 사이 씻고 있는 거야.
아니, 들어가래 누가.
들어가래. 들어오면 되지.
아니, 엄마.
들어오면 되지.
뭐라고?
저기요. 엄마. 사이 씻고 있는데 지금 화장실 문 열 생각을 하는.
문을 열어서 거기서 푼 거야 여기는.
나는 그게 아니라 문을 열고 씻을 수 있잖아. 그 생각을 한 거야.
아니
아니, 문 열고 어떻게 씻어? 하나, 둘, 셋.
화이팅.
와.
나 이거 우리.
Good.
오.
오, 역시 우리 해남 땅은 맛있어.
뭐 이상? Good, good.
최고.
최고.
조명 잘 받네.
아.
이게 식판에서 살짝 처리해주면 아, 둘이 날라리 서라니까.
그래, 이 사진 찍어야 돼. 내 앞으로 나와.
이게 그거 칼슘인가? 칼슘 넣으면은
찬 바람이 조금씩 불어오면
아, 저 공대생.
야, 진짜 어른하다.
갑자기 옛날 실험 과학했던 게 생각이 나.
하늘이 반짝이더라.
아직
승우.
안녕.
와.
영상을 얘기하지. 난 위험한 게 여기가.
아니요, 저 이쪽으로 와서.
물살이.
물살이가
안녕.
건강하세요, 우리 산토끼 가족. 마음먹은 일이 잘 풀리고 항상 행복하기를 사랑합니다.
어디 요리 먹나요? 어디 쪽으로?
화이팅!